자, 이백사십오 번이야. 전체 집합 U가 X bar X가 자연수의 부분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네 개이고 모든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다. 맞지? 상수 K에 대하여 집합 B는 X 더하기 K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A 교집합 B는 사하고 육이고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사십이다. 이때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을 물어보지. 자, 원소의 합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 여기 원소의 합이 이십일, 맞지? 원소의 합이 사십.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소의 합에 대한 공식을 조금 알아두면 편해. 자, 뭐 우리가 S의 A라고 하는 건 A의 집합 A의 모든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우리는 뭐 쓸 수 있는 공식이 이거 많이 나와. S의 A 합집합 B, 즉 A 합집합 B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은 우리가 뭐 S의 A 더하기 S의 B에다가 S의 A 교집합 B를 빼버리면 돼. 많이 했었잖아. 요 체크하는 게 너무 개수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 맞지? 자, 뭐냐면 우리가 뭐 A, A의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모든 원소를 다 더했잖아. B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을 다 더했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가운데 있는 원소는 두 번 더해져 있지. 그래서 한 번 이렇게 빼줘야 돼. 그래서 개수 세아리는 거랑 똑같지. 맞지? 그래서 에스에이 합 B라고 하는 건 에스에이 더하기 에스비에서 에스에이 교집합 B를 빼버리면 되는 거고. 그러면 왜냐면 A 합 B랑 A 교 B, 즉 모든 원소의 합이랑 뭐 A 합집합 B, 그 다음 A 교집합 B 다 나와 있거든. 그래서 적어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무슨 말이냐면 일단 뭐 S의 A 합 B라고 하는 건 S의 A 더하기 S의 B에다가 S의 A 교집합 B라고 적어두고, 맞지? 자, 뭐 일단 첫 번째 A는 원소가 네 개이고 모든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다 라는 말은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란 말은 뭐 에스에이 얘네가 이십일이라는 거지. 맞지? 그 다음 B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맞지? A 교집합 B의 원소가 나와 있잖아. 사하고 육. 그럼 교집합에 있는 원소의 합은 얼마? 십이지. 자, 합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은 사십이잖아. 사십. 그럼 결과적으로 어디 에스비만 남, 남아있잖아. 맞지? 그래서 이십일에서 십을 빼면은 십일이고 이항하면, 이항하면은, 맞지? 십일이고 여기 이항에서 십일을 빼버리면 얼마? 구고 이십구겠네. 따라서 결과적으로 방금 이 정보를 통해서 뭐 에스비, 에스비라고 하는 건 얼마? 이십구라는 걸 알 수 있다고. 맞지? 자, 에스비가 이십구야. 에스비가 이십구고 뭐 우리가 에스에이, 에스비가 이십구인데 우리가 A라고 하는 게 네 개의 원소잖아. A하고 B하고 C하고 D라고 적어버리고 B라고 하는 거 여기는 A, B, C, D에 대해서 K를 더해. A 더하기 K, B 더하기 K, C 더하기 K, D 더하기 K지.
자, 우리가 주어진 정보 중에서 에스비는 이십구, 그리고 또 방금 뭐 에스에이는 이십일이라는 두 가지 정보를 알고 있지. 에스에이라고 하는 건 이십일. 그러면 밑에 있는 정보에 대해서 어디 A, B, C, D 합을 알고 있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은 얼마? 이십일. 자, 근데 우리가 K씩 다 더했어. K씩 다 더했더니 에스비 합이 얼마? 이십구로 변했대. 맞지? 그럼 얘네 원소의 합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에다가 K가 몇 개 있어? 네 개 있지. 그럼 사 케이 합쳐서 얼마? 이십구가 됐지. 그럼 여기 요만큼 이십일이잖아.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팔 돼야지. 따라서 사 케이라고 하는 게 얼마? 팔이 되네. 따라서 얼마? K는 이가 되지. 그럼 K가 이가 되었으니까 결과적으로 뭐 다시 A라고 하는 게 어디? A, B, C, D 이고 맞지? 그 다음 뭐 B라고 하는 건 어디? A 더하기 이, 그 다음 얼마? B 더하기 이, C 더하기 이, 그 다음 D 더하기 이까지 이렇게 쓰여지겠지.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 풀어볼 건데 A, B, C, D를 뭔가 구체화할 수는 없는가라는 정보에서 다시 한번 봐봐. 뭐 쓸 수 있는 게 없을까? 보면 우리가 A의 교집합 B는 사하고 육이라는 원소를 체크했는데 실제로 쓴 거는 A 교집합 B의 합이란 걸 썼잖아. 그러니까 사하고 육이라는 정보를 쓰진 않았어. 맞지? 십이 되는 건 삼, 칠도 있잖아. 그래서 케이스가 많은데 그 중에 사하고 육이랑 특정 정보를 쓰지 않았거든. 즉 사하고 육이라고 하는 게 A에도 있고 B에도 있다는 거야. 맞지? A에도 뭐 사하고 육이 있고 B에도 뭐 사하고 육이 있다고. 여기도 뭐 사하고 육이 있어. 사하고 육. 맞지? A에도 사하고 육이 있고 B에도 사하고 육이 있으면 봐봐. 자, 우리가 B를 만들 때는 방금 봤지만 뭐 이씩 이렇게 다 더했잖아. B를 이씩 다 더했어. 그러면 뭐 여기는 A에서 사에서 이를 더하면 육이 되었지. 육에서 이를 더하면 뭐가 됐어? 팔이 되겠네. 아, B에는 뭐 팔도 있겠네. 근데 B에 뭐 사가 있잖아. 이 사 역시도 뭐 적당한 원소에다가 이를 더했겠지. 그럼 애초에 A에다가 뭐가 있는 거야? 이가 있는 거야. 그치? A에 이가 있어야 그 다음 뭐 이를 더해서 사가 될 거라고. 맞지? 그럼 뭐, 어, 세 개의 원소를 찾았지. 그럼 나머지 한 개의 원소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원소가 네 개 있으니까. 그건 어디서 구해? 우리가 방금 봤지만 A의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거든. 얘네 다 합치면 뭐가 돼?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하면은 십이지? 십이. 그럼 이십일이 되려면 뭐 구를 더해주면 되지, 이렇게. 맞지? 구를 더해주면 돼. 여기다가 이를 더하면 뭐 십일. 얘가 집합 B겠네. 아, 따라서 집합 A라고 하는 건 뭐 이하고 사하고 육하고 구. 맞지? 집합 B라고 하는 건 뭐 사하고 육하고 팔하고 십일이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A, B를 찾는 거라고. 약간 어려울 수 있어. 맞지? 됐지? 그래서 A하고 B를 한번 찾아봤어. 따라서 모든 원소의 곱을 물어보지? 다 곱해버리면 돼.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구. 이, 사, 팔, 육, 구, 오십사. 맞지? 오십사 곱하기 팔을 해버리면 사, 팔에 삼십이, 삼이 올라오고 오, 팔, 사십. 따라서 얼마? 사백삼십이네. 모든 원소의 곱수는 얼마? 사백삼십이. 됐지? 그래서 딱 한번 내용을 정리해봤어. 됐지? 끝.